무더운 여름철이면 홍천 찰옥수수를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미흑찰 옥수수 재배구역의 수확 전 모습입니다. 내일 이 옥수수를 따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됩니다. 약간 보라색으로 변하기 시작할 무렵에 채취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데요. 종이 상자 안에는 오십 개씩 포장이 돼서 발송됩니다. 찰옥수수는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은 생산 전에 예약 접수를 합니다. 해마다 유월 달서부터 예약받아서 생산하는 칠월 십일 전후로 해서 초반은 미백찰 옥수수가 발송되고요. 이어서 미흑찰 옥수수가 보내집니다. 찰옥수수는 생산 당일 보내드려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생산해서 바로 보내드려야만 맛있는 찰옥수수 맛을 여러분들께 그대로 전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홍천 찰옥수수는 품종이 두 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미흑찰 옥수수고요. 미백 이 호 찰옥수수가 있는데요. 수염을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연한 갈색입니다. 이것은 흑찰 옥수수입니다. 그리고 미백 이 호 찰옥수수는 수염이 짙은 커피 색깔이기 때문에 구분이 쉽습니다. 홍천 찰옥수수는 다른 지역의 찰옥수수와 달리 지역적인 특성 그리고 재배 유지 관리가 특별하기 때문에 옥수수 맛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꽤 많은 분들이 옥수수 수확기가 되기 전에 홍천 찰옥수수를 예약해 주고 있습니다. 올해도 꽤 많은 분들이 홍천 찰옥수수를 예약을 해 주셔서 이 옥수수는 내일 여러분들 주소지로 발송을 하게 됩니다. 보내드리는 옥수수는 그 다음 날이면 주소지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바로 손질을 해서 삶아 드시면 그 맛 아주 좋습니다. 찰옥수수는 가정용, 간식용으로도 많이 소비가 되지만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있는 농산물입니다. 왜 그러냐면 여름철에 특별한 간식거리가 바로 홍천 찰옥수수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흑찰 옥수수는 일반 미백찰 옥수수보다 맛이 좋기 때문에 인기 있는 옥수수인데요. 재배 관리가 미백 이 호 찰옥수수가 좀 쉬운 편이고 미흑찰 옥수수는 재배 관리 중에 익은 상태를 알아내기가 참 까다로운 것이 또 단점이기도 합니다. 키가 크기 때문에 너무 베개 심으면 바람에 쓰러지는 것도 주의를 하여야 합니다. 옥수수는 너무 베개 심으면 옥수수 통도 작고 또 바람이 불거나 비가 많이 오게 되면은 도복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식간거리는 대체적으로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심어야 하고, 옥수수를 좀 크게 수확을 해야 하겠다 하면 좀 더 넓게 심는 것이 유리합니다.
옥수수 완숙기가 되면은 산돼지의 출몰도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 방심했다가는 큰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홍천 찰옥수수는 지인의 선물, 연인 간의 선물, 거래처 간의 선물, 종교 단체의 모임 등 여러가지 예, 만남의 자리에서 간식용으로 쓰실 분들이 주문을 하시는 여름철의 농산물입니다. 옥수수를 대량으로 주문을 하실 경우에는 재배 전에 계약을 하시는 것이 유리하고요. 생산일 임박해서 대량 주문을 하시는 경우 공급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미백 이 호 찰옥수수입니다. 수확할 상태의 옥수수 수염을 보면 짙은 커피 색깔로 수염이 말라 들어갑니다. 그리고 옥수수 줄기를 이렇게 먼 발치에 바라보게 되면은 미백 이 호 찰옥수수의 키가 미흑찰 옥수수 섭의 길이보다 낮은 것이 특징입니다. 오늘은 미백 이 호 찰옥수수, 미흑찰 옥수수에 대한 설명을 곁들여서 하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처음 부분의 미흑찰 옥수수는 완판되었고, 지금 보시는 미백 이 호 찰옥수수는 다음 주에 수확이 종료되면은 여름 옥수수 수확은 모두 종료가 됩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저희 홍천 esinsun 농장에 미흑찰 옥수수, 미백찰 옥수수를 주문해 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날씨가 무덥습니다. 맑은 물이 흐르는 그 자리에 발을 담그고 앉아서 옥수수를 삶아서 맛있게 드시면서 즐거운 여름 휴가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내드리는 옥수수는 다음날 도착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다가 홍천 찰옥수수가 필요하신 경우 아래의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홍천 esinsun 농장입니다.